아이고, 하루가 하악질도 안 하고 있잖아. 이제 아무 소리 안 한다. 하루가 이렇게 있어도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 벌써 받아들여진 거지. 하기사 하루는 바로 밥 먹고 바로는 하루 밥 먹고. 뭐야? 서로 마주보기. <laughs> 바로는 이 손이 아직 부자연스러워. 펴줄게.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할까? 이렇게 해볼까? 우리 하루랑 악수 한번 해볼까? 하루랑 물진 않겠지? 아, 알겠어, 알겠어. 미안해. 미안해. 하루야 조금만 더 기다리자. 조금만 더. 이봐라, 이 손 움직이잖아. 어? 이거 선생님이 신경 죽어서 다 이거 못 쓴다 했는데 이 돌아오잖아. 아이고, 움직이네. 간바루 해서 바로입니다. 이봐, 이봐. 얘는 젤리가 까망이야. 우리 하루는 젤리가 핑크인데. 아이고 예뻐. 아이고 착해. 아이고 이적해. 쭉쭉 쭉쭉. 에이 글로, 에이 글로 같아. 에이 글로 같아. 에이 글로 같아. 에이 글로 같아. 우리 하루는 꼬리도 예뻐요. 에이 글로 같아.